This is 집스커버리. 와, 여러분들 진짜 오랜만에 베라체에 와봤는데 확실히 회기역은 이 베라체가 끝판왕이네요. 자, 천천히 한번 이 베라체 원룸을 씹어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라체는 용도는 아파트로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도 굉장히 넓어요. 안에 샤워 부스도 따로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냄새 제거해주는 환풍구까지 있고, 자, 안에 샤워 부스가 있으며 옆에 이렇게 세면대와 거울 및 수납장이 있죠. 자, 그리고 입구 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엄청 많습니다. 신발장 및 옷장이 다 이렇게 한쪽에 위치해 있죠. 자, 신발장입니다. 신발장 굉장히 넓죠? 이 정도면 적어도 한 사십 켤레 이상은 늘 겁니다. 그리고 외출할 때 나를 볼 수 있는 이 전신 거울이랑 옆에는 이렇게 옷을 개서 넣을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세 번째 수납 공간은 완전 옷장입니다. 완전 옷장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베라체가 인기가 정말 많은 이유는 이렇게 홈 오토 시스템이 있기 때문입니다. 문 열어주고 통화하고 경비 부르고 외출할 때 이런 걸 다 눌러주는 센서가 있고요. 자, 그리고 역시 드럼 세탁기 구 킬로그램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역시 건조 기능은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주방 쪽의 모습이 보이시죠? 디귿자 형태로 요리를 하기 굉장히 좋게 나와 있고, 이 공간은 이제 식탁으로 쓸 수도 있겠죠. 그리고 냉장고가 소형 냉장고로 들어가 있으며 인덕션 두 대와 소형 싱크대가 위치해 있습니다. 역시 수납 공간은 밑에 충분히 구비가 되어 있고요. 또 이 베라체 아파트 같은 경우는 평수가 굉장히 넓습니다. 거의 한 이 정도면 한 여덟 평 정도 되지 않을까 싶네요. 여덟 평에서 아홉 평 정도. 보시면 에어컨이 구비가 되어 있고 창문도 아주 그냥 시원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창고로 쓸 수 있는 보일러실이 따로 구비가 되어 있어요. 자, 보일, 자, 보일러실 공간을 모두 이렇게 창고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야, 창문을 이렇게 열어보면은 전망이 기가 막히죠. 이거 창문 안 열리도록 해놨네. 어, 블라인드를 지금 열기가 좀 어려운데 이 창문을 통해서 보면은 회기동의 전망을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사실 이런 전망값도 월세에 영향을 안 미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런 큰 평수의, 어, 베라체 아파트의 월세 가격은 천에 팔십오가 평균입니다. 거기서 살짝씩 조절을 하여 성수기 때는 오만 원이 플러스 될 수도 있고 비수기 때는 오만 원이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런 점들을 참고해서, 어, 문의 주시면 제가 아주 친절하게 여러분들을 응대해드리도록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